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, 마흔 가지 성경 이야기. 예수님은 누구신가? 작가 로라 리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. 이 저작권은 davidccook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 문서 선교회가 소유합니다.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열 번째 날, 폭풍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. 마태복음 팔 장, 마가복음 사 장, 누가복음 팔 장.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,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? 여호와여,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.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. 시편 팔십구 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. 어느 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기로 했어요. 배에 올라타 출발하고 곧 예수님이 잠드셨어요. 베드로, 야고보, 그리고 요한은 모두 어부였고 배를 어떻게 다루는지 알고 있었어요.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이들이 항해하는 동안 큰 폭풍이 일어났어요. 사나운 바람이 물을 밀어내고 거대한 파도가 일었어요. 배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여 잠길 것을 알았을 때 제자들은 예수께 주여, 주여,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외쳤어요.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무서운 바람과 거대한 파도를 향해 멈추라고 말씀하셨어요. 어떤 일이 일어났을 것 같나요? 바람과 파도는 바로 멈췄어요. 모든 것이 고요해졌어요. 제자들은 놀랐어요. 이들은 이 바다를 여러 번 여행했었어요. 제자들은 폭풍에 의해 파괴된 배들을 보았어요. 그리고 폭풍을 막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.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실 수 있었어요. 제자들의 스승이자 친구였던 예수님이 말이죠. 제자들은 먼지가 많은 길을 걷고 간단한 식사를 함께 했어요. 제자들은 예수님이 슬프고 배고프고 피곤하신 것을 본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제자들은 강하시고 책임감이 넘치시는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되었답니다. 그 폭풍은 베드로, 야고보, 그리고 요한에게는 너무 강했지만 예수님에겐 그리 강하지 않았어요. 제자들이 물었어요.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. 마태복음 팔 장 이십칠 절 말씀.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생각되나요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씨엘씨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